안녕하세요, 유튜브 가족 여러분. 저는 오늘 식물들을 관찰하러 높은 산 깊은 계곡에 와 있습니다. 앞에 이게 보이는 이 계곡이 얼음으로 꽝꽝 얼어 있고요. 이렇게 눈이 이렇게 덮여 있습니다. 이렇게 북사면 쪽에는 이게 음지 쪽은 이렇게 눈이 쌓여 있고요. 반대편 햇빛이 비치는 남향 쪽 양지에는 이렇게 눈이 녹아 있습니다. 지금 이 계곡 주변에 이게 바위지대에 이렇게 파릇파릇하게 보는 게 다 선태식물인 이끼류입니다. 여기서 이렇게 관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보이는 이 아이는 테류 식물문의 주름 세줄이끼로 보여집니다. 이렇게 겹쳐 있는 느낌이 이 지금 나는 이끼인데요. 이게 겹쳐져서 이렇게 겹쳐져 있어서 이렇게 나는 이끼의 형태를 가진 애는 주름 세줄 이끼밖에 없습니다. 지금 수분이 비가 온 뒤라 이렇게 수분이 많아서 아주 파릇파릇 이렇게 보이는 게 아주 싱그럽습니다. 예, 주름 세줄 이끼고요. 다른 이끼들 또 보시도록 하겠습니다. 이 아이는 아주 작은 아이인데요. 예, 선태식물문의 봉황이끼과 종류인데요. 이 아이는 작은 봉황이끼 내지 꼬마 봉황이끼로 이게 보여집니다. 집에 가서 도감을 보고 자세히 더 봐야겠지만 제가 보기에는 지금 여기서는 꼬마 봉황이끼로 보여집니다. 이끼류들은 너무 작고 가늘기 때문에 육안으로 보기에는 지금 정확히 이게 뭐다, 무슨 이끼다 단정하기 어려운 그 이끼류들이 많습니다.
여우에 있는 아이들은 깃털, 설류문의 깃털 이끼입니다. 깃털 이끼. 지금 크기가 작은 걸로 봐서는 아기 깃털 이끼로 이게 추정이 됩니다. 아기 깃털 이끼입니다. 아기 깃털 이끼. 그리고 또 옆으로 이렇게 가면서 또 이끼들을 한번 보겠습니다. 이 아이들은 설류문에 갑자기 제가 생각이 안 납니다. 이게 뭘까요? 명주실 이끼입니다. 명주실 이끼 종류입니다. 예, 명주실 이끼 맞습니다. 예. 큰 명주실 이끼로 보여집니다. 제 기억이 맞다면 꼬리 이끼과의 큰 명주실 이끼로 보여집니다. 이끼들이 종류가 워낙 많기 때문에 아무리 공부하고 이게 접하는 시간이 많더라도 헷갈릴 때가 아주 굉장히 많습니다. 아까 말했더니 꼬마 봉황이끼들 이게 종류고요. 이 아이들은 그늘 대어꼬리 이 종류입니다. 그늘 대어꼬리 류 설류문의 그늘 대어꼬리 아이들입니다. 이 아이는 봉황이끼류의 설류문의 버섯 봉황이끼류 종류 중에 벼슬봉황이끼입니다. 예, 벼슬봉황이끼이고요. 오늘은 날씨도 춥고 하는 관계로 하나하나씩 일일이 소개를 못하고 이렇게 지금 바위에 이게 자생하는 애들 이렇게 쭉 이렇게 지나가면서 이게 제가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설명을 이게 드리고 있는데요. 날씨가 조금 풀어지면 이끼류 하나하나씩 해서 이게 설명을 보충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 아이가 벼슬봉황이끼입니다. 벼슬봉황이끼요.
이렇게 북사면 쪽에는 지금 눈과 얼음으로 이렇게 이게 가득 차 있습니다. 항상 위험하니 겨울 산행은 꼭 아이젠 착용하고, 동계 산행 그 복장을, 등산복을 꼭 입으시고 또 여브릇도 준비하고, 스틱도 항상 준비하고 이게 동계 산행을 해야 안전한 이 동계 산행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. 위험한 관계로 여기서 동영상을 마치겠습니다. 제 영상이 좋으시면 꼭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고 많은 응원과 성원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